먼저 앞서 나간 분의 이야기를 한번 듣고 싶어서 왔는데 제가 길을 찾아 나가는데 어느 정도의 빛이 되어주신 것 같아요.
기대하고 온 것만큼 좋은 에너지를 가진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시간을 보내는 것만으로도 너무 좋았고.
제 소개를 드리자면 저는 펭귄 학교를 이제 운영을 한 그 기획자 중에 한 명으로 류기준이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원래 청년분들의 그런 혜택 그 부분에 대해서 우리 매니저님께서 한번 네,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례 청년지원센터에서 매니저로 일하고 있는 한지숙이고요. 그리고 사우동이랑 구래동에 청년지원센터가 있는데 저희 인스타그램 친구 추가해 놓으시면은 저희 센터에서 하고 있는 프로그램들이 꾸준히 올라가요. 그런 프로그램들 잘 활용하셔서 자기 개발이라든지 아니면은 네트워킹 형성하는데 도움이 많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박수, 어, 박수 치시면 네, 편하게 쳐주세요. 저희 그래야지 또 이렇게 막 기분 나고 하니까. 저희는 현재 서울 금천구에 위치한 이비그 가죽공방입니다. 제작과 클래스 그리고 이렇게 쇼케이스까지 꾸며서 하는 기획을 좀 맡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제 단체 클래스를 하면 뭐 백 분 넘는 분들이랑도 같이 하고, 네, 요거는 저희가 대형 업체나 교육기관 쪽이랑 이제 협력해서 했던 곳인데요. 자랑하고 싶어서 좀 넣긴 했는데 <laughs> 네, 그런 저희 두 사람은 누구냐면요.
공방 창업한 지 칠 년 차인 이비그 가죽공방의 대표 류기준, 예, 신해철입니다. 바야흐로 십 년 전 어머니랑 같이 백화점을 가서 일 층에 거의 뭐 시계나 뭐 팔찌 이런 브랜드들이 있잖아요. 명품 브랜드도 있고 이쁜 원석에 줄만 끼웠는데 저렇게 비싸게 판다고? 나도 할 수 있겠다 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그래서 오케이 고! <laughs> 네. 네. 첫 번째 작업실이 생깁니다. 지금 보시면 뭐 벽지 도배 업체 사진 아님 주의. 네. 조금 사진마다 주의라는 단어가 좀 많이 나올 거예요. <laughs> 보시면 창문이지만 창문으로 가려져 있어요. 이렇다라는 건
네, 하기로 했고요. 저희가 처음 이제 같이 하면서 부산을 놀러 갔었어요. 근데
홍대 옥탑방인데 보증금 오백에 월세 사십만 원. 가보자. 뭐 못해. 그냥 해봤어요.
옥탑이라서 저희 view가 진짜 좋았어요. 이게 되게 감성, 감성 진짜로. 이거 일부러 밤에 추운데 패딩 입고 나와서 라면 끓여 먹고 있어요. <laughs> 되게 좋은 이제 작업을 하면서 그렇게 지내고 있는 도중에
저희의 또 네 번째 작은 꿈이 생깁니다. 꿈이 좀 빈도수가 많아요. 예. 왜냐하면 작기 때문에. 큰 꿈이 아니었어요. 크리스마스 페어에 나가고 싶다. 궁상맞은 모습으로 열심히 돈을 모아서 크리스마스 페어에 나갔어요. 그렇게 이제 페어를 하면서 저희의 이런 열정적인 모습을 보셨는지 몰라도 다양하게 사업하시는 분들하고 얘기를 많이 하게 됐어요. 그래서 그때 그분들이 저희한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아, 공방 어디 있어요? 얘기를 조금 더 해서 비즈니스적인 관계를 조금 맺고 싶다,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어떻게 보면 무식하게 좀 읽어왔는데 칠 년 동안 번아웃 없었나요? 이렇게 많이 물어봐요. 번아웃 없습니다. 저희는 매일매일 지금도 꿈꾸고 있고요. 더 성장하고 싶어서 계속 공부하고 매일매일 꿈이 있기 때문에 뭐 번아웃은 없습니다. 언제 올지는 모르겠지만 안 올 것 같아요. 네, 지금도 충분히 저희는 열정 가득합니다. 네. <laughs>
세 가지만 이렇게 기억을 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첫 번째는 작은 꿈을 나열하기예요. 작은 텀으로 하나하나 이뤄가는 이 작은 성취감으로 내가 성공하는 기억이 많이 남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는 일단 하자. 오케이 하자. 고.
그리고 마지막, 의심하지 말기예요. 내가 나를 안 믿으면 힘이 안 나요. 그렇기 때문에 나 자신을 믿고 한 걸음씩 나아가 보는 걸 한번 해보시면 훨씬 더 제 본인이 하는 좋아하는 일을 업으로 할 수 있는 부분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당신이 가장 빠른 시일 내에 이룰 수 있는 작은 꿈을 응원하겠습니다. 저희는.
네, 저희의 강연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시간은 기준님, 해철님에게 무엇이든 물어봐. 네, 질의응답 시간이에요. 자, 그러면 저희 질문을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포기하고 싶었던 순간은 정말 없었나요?
좋아하는 일을 지금 업으로 삼고 있는데 솔직히 저는 포기하고 싶은 생각도 많았고 힘들기도 하고 앞으로의 비전이라던가 그런 것들이 있어서 정말 그 공방 운영하시면서 포기하고 싶은 순간이 정말 없으셨는지 <laughs> 궁금해서.
이거 살짝 저희의 믿음이 없는 거 아닌가요? <laughs>
포기를 하겠다고 생각은 한 건 아니고요. 아, 힘들다. 힘들어도 좀 이렇게 꾸준히 포기하지 않고 좀 오래 하면은 언젠가는 좀 이제 열매가 맺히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네, 제가 말을 좀 잘 못하는 편이라서 네. <laughs> 말은 이 친구가 잘해서 영업을 이 친구가 하거든요. <laughs> 네, 네, 더, 더 해주세요.
입이 간지러웠어요.
네.
왜 내가 이걸 포기하고 싶은 생각이 들었을까? 내가 생각했었던 거 이거 아닌데? 내가 생각했던 거 뭐야 그러면? 이런 식으로 조금 내 생각을 정리해보는 시간을 갖는 게 좀 좋을 것 같아요. 자, 질문이 월요일부터 토요일 아침 여덟 시부터 저녁 열 시까지 월 칠백만 원 회사원 브이에스 백수 월 이백만 원.
평일에 야근도 많고 힘들 때가 많아서 그냥 그렇게 의미 없는 생각, <laughs> 의미 없는 그런 거 생각 많이 하는데 두 분은 사업하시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해서.
음, 그러면 이거는 각자 한 번씩 얘기를 해. 근데 동업이 깨지지는 않, 않겠죠? 갑자기 막 누군가 백수고 누군 막 회사원 한다고 하면 너 그랬어?
아, 네. 아, 뭐 안 맞으면 이따 소주 한잔 하면 <laughs>
<laughs> 네. 저는 회사원이요. 네, 백수 말고 회사원 선택하겠습니다.
같이 동업하지만 의견은 다를 수 있어요. 네. 저, <laughs> 네, 저는 백수 하겠습니다. 네, 이백만 원 그냥 공짜로 들어오는 거잖아요. 그리고 그 시간에 전 다른 거 할게요. 다른 제 자기 개발을 해도 되고 다른 네? <laughs>
추가로 갑자기 궁금해서 여쭤보고 싶은데 이간질 하려는 건
아, 네, 좋습니다.
아,
절대
아, 예, 예.
네, 알겠습니다.
아닙니다.
알겠습니다.
그 각자 하는 역할이 다르다 보면 아무래도 운영을 하는 거잖아요, 같이.
네.
그러면 상대방이 맡은 역할을 잘하고 있나?
음,
그런 혹시 막 이렇게, 왜냐면 서로 얘기를 대화를 안 하면 각자 역할을 잘하고 있는지 사람인지라 그래서 궁금하잖아요.
아, 그쵸, 그쵸.
그런 거 좀 없으셨어요? 말은 못하지만 막 서로 약간 그런.
얘기 먼저 해보실까요?
어, 예리한 질문 좋습니다. 어, 솔직히 안 될 수는 없어요. 왜냐면 아, 아니야, 아니 뭔가 저는 자꾸 여기선 좋은 얘기하고 저는 뭔가 이렇게 하는데
기준이가 만약에 보이스피싱으로 오백만 원에 날렸어. 근데 이거를 뭐 이번에 홍보로 오백만 원 썼다고 얘기를 했어요. 전 그래도 믿었을 거예요. 어, 나 이번에 광고하는데 천만 원 그러면 안 돼. 근데 그, 그렇다고 해서 그러면 안 되는데. <laughs>
오늘 어땠는지 조금 몇 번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강연을 좀 맞춰보려고 합니다.
저는 이제 김포 산지 거의 육, 칠, 팔 년이 다 돼가는데 이런 커뮤니티가 있는 거를 얼마 전에 알았어요.
아,
인스타로 정말 우연하게 펭귄 학교에 대해서 알게 돼가지고 너무 도움이 많이 됐습니다.
음, 아 정말요 감사합니다.
<laughs>
그 긍정적인 무언가를 좀 들어보고 싶어서 오게 됐고 딱 그 원하는 바대로 좋은 시간이 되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그 이거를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시장님께서 바로 펭귄 학교 해야 돼요, 시장님 해야 됩니다 라고 주장을 많이 했었어요. 그때 이제 저희를 많이 도와주셨던 분이 계세요. 김포시청에 이제 자문관님이 계시는데 자문관님께서 잠깐 한마디를 조금 해주실 수 있으실까?
음, 어떤 느낌이 들었냐면 에, 저는 이제 여기 앉아 계신 분들이 저는 더 소중하게 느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계신 분들이 소중하지 않다라는 게 아니고 앉아 계신 분들이 더 소중하고 귀하고 존중되어야 되는 그런 존재로 저는 많이 느끼거든요. 저희가 기성세대가 이렇게 저렇게 하라라고 하는 것들이 지금까지의 과정이었다 그러면 그런 것들을 완전히 뒤바꾸는 게 우리 김포의 청년정책 핵심이에요. 어쨌거나 도전과 약동하는 사회가 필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도전과 약동은 젊은이들의 몫인 것 같아요. 파이팅 하고요. 언제든지 소통했으면 좋겠다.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저도 이제 공방 창업을 한 지 얼마 안 되었고 먼저 앞서 나간 분의 이야기를 한번 듣고 싶어서 왔는데 좋은 경험이었던 것 같고 어쨌든 제가 길을 찾아 나가는데 어느 정도의 빛이 되어주신 것 같아요. 방향을 알 수 있는 그런 빛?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그 해철님이 말씀하신 장인 대신 브랜드가 돼야겠다라는 말이 좀 가장 인상이 깊었던 것 같아요. 전공을 하- 했지만 그것 말고 좀 더 다른 다양한 일들을 좀 종합해서 제 업을 이어나가고 싶어 하거든요. 이비그도 어, 그런 과정을 밟고 있는 것 같아서 저도 그런 내용에 대해서 들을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
기대하고 온 것만큼 좋은 에너지를 가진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시간을 보내는 것만으로도 너무 좋았고 이비그만의 좋은 문화도 많이 배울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각자의 자리에서 열심히 하고 그 열심히 하는 걸 조금 더 나누면서 서로에게 펭귄이 되었으면 좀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것으로 강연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